스마트한 쇼핑을 위해 강력 추천하는 베스트 5. 가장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 실시간 최저가까지 한 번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세련된 블랙 디자인의 노바리빙 체중계로 매일 건강을 체크하세요. 백라이트 덕분에 어두운 곳에서도 편리하게 몸무게를 확인할 수 있어요. 지금 7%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신일 디지털 스마트 체중계로 매일 건강업. 핑크빛 디자인이 기분까지 좋게 만들어요. 반값 할인으로 득템 기회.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카스 디지털 체중계로 건강한 습관을 시작하세요. 깔끔한 디자인과 정확한 측정으로 매일매일 변화를 긍정적으로 확인하고 목표 달성을 응원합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슬림한 디자인의 홈플래닛 체중계로 매일 건강을 체크하세요. iF디자인어워드 수상에 빛나는 화이트 컬러 체중계가 12,410원에 당신의 건강 습관을 응원합니다. 1위입니다. 정확한 몸무게 측정으로 건강관리를 시작해보세요. 카스 디지털 체중계 HE-66을 16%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합리적인 가격으로.